형님? 어우, 쉣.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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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와, 진짜 세. 어우, 쉣. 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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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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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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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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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제발. 죄송합니다. 어, 와, 진짜 죽을 뻔했다. <laughs> 와, 진짜 죽을 뻔했어. 오! 어, 오시는 거 아니죠? 잠시만요. <laughs> 따라오시는 거 아니죠? 미친 여자? 지금, 지금, 지금 상대할 그게 없어요, 아줌마. 미안해요. 야, 아줌마, 아줌마 좀 위험할 것 같아. 저 아줌마 좀 위험해 보이는. 언제까지 따라오는 거야? 어, 개무서워. <gasps> 끝까지 따라와. 어, 이제 안 온다. 아닌가? 오나? 안, 안 오는 거, 안 오, 와, 뭐야. 왜 이렇게 집요해? 일단 마을 쪽으로 가자. 와, 진짜 개무섭네. 잠시만요. 와, 여기까지 따라온다고? 야, 경비병이 아무도 없어? 지금? 이 시각에? 퇴근한 거야, 설마? 살려주세요. 잠시만요. 살려주세요. 야, 어떻게 아무도 없을 수가 있냐? 와, 이게 이래서 아까 전에 여기서 싸우고 있었네. <laughs> 아니, 아까 전에 이래서 싸우고 있었던 거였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어, 개무서워. 오, 말, 말 쫄았어. 들어가자. 아씨, 그게 아니잖아. 잠겨있잖아. 어딨어? 일로와. 오, 말 도망간다, 말 도망간다. <gasps> 야, 말 왜 때려? 말 아무 잘못도 없는데. <gasps> 어우, 쉣. 경비병! 경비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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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떻게, 어떻게 보초 서는 애가 한 명도 없냐? 싸움이 아니야, 싸움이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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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야, 뭐해, 임마. 아니, 이 새끼야. 그렇지. 잘한다, 임마. 그렇지, 잘한다. 어우, 쉣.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 있기? 무슨, 죽을 때까지 따라와. 어, 너 죽을 뻔했어. 어우, 씨. 야, 어떻게 한 방이냐? 이 틈, 이 틈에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씨. 여기까지 들어오는 건 아니겠지? 설마 아니겠죠? 아니지? 마을에 또 사람이 또 이렇게 없어, 무섭게. 와, 이렇게 끝까지 따라올 줄 몰랐어, 진짜. 갔겠지? 없지, 없지, 없지. 야, 괜찮아?
Everything's all right?
이렇게 멀쩡하게 서 있다고?
Looking to do some hunting? Avoid Brittleshin Pass to the southwest.
뭐야? 씨바, 꿈꾼 건가? 아, 씨발, 꿈인가? 진짜 어디 갔어? 나가면 있는 거 아니야?
The ancient ones truly have returned.
I wish I could say that I did not, but in every part of Skyrim there is talk of dragon sightings.
뭐야, 이거. 고양이도 있네?
It is not.
일단 가봅시다.
Surrender
어, 길 잘못 들었다가 진짜 죽을 뻔했네요.
Unfortunate happening.
이거, 아, 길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이렇게 가면 되겠다. 아. 아, 그리고 아까 레벨업 했었죠? 아, 레벨 어떻게 하지? 음. 일단 체력을 올리자. 특성을 주는구나. 아, 양손무기 할까?
음, 한손무기도 멋있긴 한데, 아, 일단, 일단 조금 보죠. 조금 있어보죠. 아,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일단. 와, 근데 진짜 죽을 뻔했다, 방금은. 아니, 이렇게 보초들이 많은데 왜 아까는 왜 한 명도 없었던 거지? 어, 뭐야, 홀렸나, 진짜? 어, 개무서워, 씨. 양조장도 있네. 아, 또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어우, 씨. 진짜 더럽게 많네, 더럽게 많어. 아, 근데 거인 진짜 무섭다. 어, 저기 또 누가 있는데? 아, 누구세요?
M'aiq wishes you well.
거짓말쟁이 마이크?
Something M'aiq has heard the people of Skyrim are better looking than the ones in Cyrodiil.
뭐야?
He has no opinion on the matter.
음, 지나가는 엔피씨 일인 것 같아요.
All people are beautiful to him.
아, 또 있네, 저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요, 요. 일로 와. 온 김에 모피 주고 가. 그렇지. 들어가고. 음, 쉬고, 영원히. 음. 여기 또 뭐가 있다. 뭔가 건축물 같은 게 있어요, 여기. 아닌가? 뭐, 사람 목소리가 들리는데? 이건 뭐지?
I'm warning you.
초보 네크로맨서. 네크로맨서? Oh, shit. 변신하기 전에! 변신하기 전에, 빨리! 빨리! 어! 오! 위험했어요. 오, 위험했어.
노르딕, 노르딕 따개비? 야, necromancer라 해골 같은 걸 조종하나봐. 노드 활. 어, 하나 더 있었는데? 이건가? 노드 검. 오. 의식의 운명석? 이런 운명석도 있다고? 응, 안에? 별게 다 있구만. 자유도가 진짜 높다, 게임이. 어? 길 일로 가야 되는데. 여기로 길이 있을라나, 근데? 어우, 쉣. 너네 친구 부른 거 아니지, 너네? 이거 물어서? 내가 퇴근시켜줄게. 어, 쉬어들, 영원히. 오피는 너무 많아서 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긴 것 같아요, 길이. 음, 길이 있네. 길이 맞겠지? 어, 풀벌레 소리 좋다. 어, 여기 길 맞는 것 같아요. 어, 드디어 찾았다, 길. 아, 여긴 다 눈이구나. 어, 어우, 씨. 위험했다. 떨어질 뻔했어. 아, 또 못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니, 여기 게임이 왜 이렇게 다 길이 험하냐? <laughs> 길이 다 험해. 뭐 쓸데없이 실제적으로 만들어놨어. <gasps> 와, 하늘 봐. 와, 이것도 썸네일 각이다, 약간. 어, 이쪽인 것 같아요. 진짜 맞게 본 것 같아, 이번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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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어, 뭐야. 아, 이쪽이 아닌 것 같, 어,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저 뒤로 넘어가 보자.
엥? 길이 또 이상한데? 어. 아니, 일로 가야 되는데 왜 일로 왔어 또. 등산을 했네 일로. 아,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다. 아, 미안해요. 일로 이제 빨리 내려가자. 내려갈 수 있을 거야, 일로. 아마도. 오우, 쉣. 조심히. 아, 조심해. 으, 위험해. 아, 진짜 위험해, 여긴. 아, 진짜 위험한데? 진짜. 으, 어, 위험했다. 어, 진짜 위험했다. 와. 아, 이쪽이야. 아, 저쪽으로. 비스듬히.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하자. 길을 어떻게 이렇게 잘, 잘못 올 수가 있지? 이 정도면 거의 강 하나를 잘못 건넜는데? 진짜로? 네, 내려갈 수 있을까요? <laughs> 나 갑자기 자신이 없어졌어. 아, 오케이. 아, 저 늑대 대기 타고 있는 거 봐, 저것도. 나도 대기 탔다, 임마. 일로와. 왜 안 나오나 했다, 씨. 들어가! 이씨. 들어가, 들어가. 진짜 강을 하나 잘못 건넜어. <laughs> 와. 아우씨, 물살 때문에 못 가네. 어우, 쉣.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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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위험했네. 이거 좀 낯이 익은, 아, 처음에 이거 왔던 거기네. 뭐야. 너네는 집에 안 가니?
어, 근데 약간 비지엠도 좀 되게 신비롭다. 약간 진짜 반지의 제왕 그런 것 같아요, 비지엠이. 반지의 제왕에서 들었던 비지엠 같아. 브금이. 맞게 가고 있겠지? 아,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보, 보면서 가야겠다. 나, 나도 날 못 믿겠어, 이제. <laughs> 길 너무 길치다 보니까. 오케이. 어, 여기 또 뭐가 있는데? Oh, shit. 아저씨. 뭘 그랬다고 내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이씨. 선빵을 갈리기네, 그냥. 보자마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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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맞춰봐. 아. <clears throat> 야, 뭘 잘못했어, 이씨. 아저씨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우, 그냥. 어우, 그냥, 씨. 자식아! 어, 진짜 성격, 성질 건드리네, 그냥. 계속. 아, 착하게 사세요, 진짜들. 예? 아시겠어요? 마음씨를 곱게 안 쓰니까 지금 그렇게 돼 있는 거야. 아저씨들. 음. 저는 뭐, 그리고 되게 정당방위였습니다. 어, 동전 주머니? 와, 너 노략질 해가지고 여기다 다 꿍쳐놨잖아. 찾아다가 주인을 이제 찾아줘야지, 내가. 대검호는, 대검호로서 또 이런 선행도 또 가끔 해줘야 되기 때문에. 뭐, 뭐야, 이거. 야, 이거 봐, 이거 봐. 노략질 해가지고. 아, 보석이랑. 야, 칠백구십칠. 이런 건 다 주인을 찾아주겠습니다, 제가. 야, 풍경 봐. <gasps> 설악산 같다. <laughs> Oh, shit. 아무튼, 어디로 가다 여기까지 왔죠? 어, 여기 이렇게 넘어갔어야 되는데.
이쪽인 것 같아요. 어, 이쪽이야. 어, 여기다, 여기다. 어, 드디어 왔다. 아, 여기가 황량한 무덤이야? 드디어 왔네요. 뭐야, 뭐가 있는데? 누가 있는데? Oh, shit. 나한테 왜 그러시는 거냐고요, 도대체! 아유, 씨. 죽어! 해봐, 맞춰봐. 일로와, 임마, 일로와.
I swear I'll kill
짜하! 차! 와, 근데 이거 약간 이펙트 좀 잘 만들었다, 뭔가. 타격감 좀 있는데? 그래도? 오케이. 어, 숨어서. 어우, 씨. 두 방 맞았어. 간지럽다, 임마. 칼이 제일 세지. 다 죽었나? 오케이. 다 정리한 것 같구만. 어, 여긴 것 같아. 어우, 진짜 무덤이네. 야, 누가 죽어있어. 스키버? 다 산적밖에 없어. 여기 한, 내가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 중에 한 팔십 퍼센트가 산적인 것 같아. 어, 퀘스트 시작했다, 뭐. 황금 발톱을 회수해라. 근데 그 전에 넌 뭐냐? 음, 들어가, 들어가. 편히 쉬어, 편히 쉬어. 편하게 있어. <laughs> 화살 꽂힌 거 봐. 개웃기네. 못 맞추지. 맞출 수가 없지. 대검인데. 어? Oh, shit! 어, 너무 잔인하게 죽였는데? <laughs> 어, 너무, 어, 너무 잔인하게 죽였어. 어우씨, 어렵네. 어, 여기다. 이렇게 목걸이 사십오 원. 다 주인들 제가 다 찾아주겠습니다. 음, 아까 그리고 거기서 객사하신 아저씨. 어, 이 아저씨 아닌데? 아, 여기 있다. 음, <clears throat> 반짝이는 게 없으시네. 여긴가 봐요.
어, 분위기가 이러냐. 오케이. 네. 스카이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맞춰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